시간도 아름답게 만드는 아이템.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은 벽시계 비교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트 양면 벽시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양면 디자인이라 어느 각도에서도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실용적인 벽시계였어. 고급스러운 무소음 기능까지 진짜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어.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더라고. 그리고 밤에는 무드 등으로 분위기를 확 바꿔줌. 카페나 매장에 딱 어울리겠어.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서 어디에 두어도 예쁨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uofu 무소음 고급 현대 디자인 예쁜 인테리어 벽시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시계 진짜 무소음이라서 방해되는 소리 1도 없고 심플한 블랙과 골드 디자인으로 벽에 걸기만 해도 공간이 확 달라져 보여 완전 개이득. 설치도 무타공이라 벽에 손상 없이 걸 수 있음. 게다가 철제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짱짱함. 집들이 선물로도 딱인 것 같아 강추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빈티지 몬스테라 인테리어 무소음 거실 벽시계가 그렇게 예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거 디자인이 그냥 고급스러움 그 자체임. 몬스테라 잎 모양의 원목과 화이트 시계의 조화가 진짜 예술임. 게다가 무소음 메커니즘이라서 밤에도 시계 소리 전혀 안 나고 조용히 잘 수 있어서 너무 좋음. 거실 인테리어에 빈티지 감성을 더해주니까 완전 대박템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